오늘날 우리나라를 비롯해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프로기사의 바둑기량을 품격에 따라 아홉 단계로 나누어서 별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일 단은 수졸, 이 단은 야구, 삼 단은 투력, 사 단은 소교, 오 단은 용지, 육 단은 통유, 칠 단은 구체, 팔 단은 좌조, 구 단은 입신의 경지에 들었다 해서 입신, 이렇게 별칭이 있습니다. 이렇게 품계를 나눈 것은 계급적인 조직을 갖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실력을 성찰하여 좀 더 나은 기술을 연마하게 하려는 교육적인 뜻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성경에는 성도들의 신앙의 정도를 측정하여 품계를 정하는 계급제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자의 완전을 향하여 성화의 삶을 살도록 요구하는 가르침은 수도 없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성화의 삶을 추구하는 맥락에서 신앙의 단수를 묻는 것은 과히 그르지 않으며 자신의 신앙을 성찰하게 하는 예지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성화의 관점에서 읽으면 신앙의 고수들에 관한 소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믿음의 경지에 이른 성도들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첫 번째, 이십칠 절에 나오는 양육자 바나바입니다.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곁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나중에 바울이라는 로마식 이름으로 바뀐 사울이 기독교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학자 그레이샴 메이첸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 메이첸은 바울을 제이의 기독교 창시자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서 열세 권을 기록했고 기독교를 세계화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위대한 선교사였습니다. 이토록 위대한 사도도 개정 초기에는 기독교 공동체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예루살렘의 사도들도 모두 그를 불신하였으며 상종하기를 꺼렸습니다. 악랄한 교회 핍박자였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지금 위대한 사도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던 것입니다. 사울을 이 위기에서 구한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사도들 못지않은 능력과 지도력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지도력을 바탕으로 사울을 사도들과 교회 공동체에 소개합니다. 그리고 사울이 주님께 받은 사명과 역량을 최대한 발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보면 바나바야말로 사울을 양육한 영적인 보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고수는 이렇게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양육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왜 세례 요한을 가장 큰 인물로 평가한 것일까요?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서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고 고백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위대했던 것은 자기의 인기나 명예, 기득권을 버리고 오로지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남의 부정적인 면을 부각시켜 몹쓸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면을 높이 사서 그 가능성을 열어주는 사람이 신앙의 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이 그 일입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도르가입니다. 선행과 구제의 도르가. 삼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삼십육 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아멘. 초대교회 때만 하여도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남성에 비해서 낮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에 등장하는 도르가는 여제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신앙과 지도력이 교회 안에서 상당했음을 시사하는 말입니다. 무엇이 그의 신앙을 인정받게 했을까요? 본문에서는 선행과 구제에 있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에만 머물러 있는 믿음은 참된 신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생각과 의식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구제는 구제가 아닙니다. 행동으로 나타나는 신앙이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행이라는 삶의 열매가 있고 구제라는 사랑의 실천이 있는 자가 성숙한 자이고 신앙의 고단수인 것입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베드로지요. 사명을 따라 사는 베드로. 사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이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신앙의 고수는 베드로입니다. 그는 룻다에서 팔 년 된 중풍병자를 일으키고 욥바에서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행하였습니다. 이런 초인적인 능력을 행해야 신앙의 고수일까요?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과연 오늘 이 시대에 베드로 같은 능력을 행할 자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본문이 의도하는 바는 베드로를 신격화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베드로의 사역을 이해하려면 그의 손을 보지 말고 발을 보아야 합니다. 반신불수인 채로 팔 년 동안 누워있는 사람한테 가보셨습니까? 시체가 안치되어 있는 곳에는 혹시 가보셨나요? 그런 곳에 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살 썩는 악취가 진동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곳은 되도록이면 사람들은 피하려고 하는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그런 곳을 찾아가고 있다는 말은 무엇을 뜻할까요? 그것은 그가 여전히 사명에 붙들려 살고 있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명이 있는 곳에 능력도 따라옵니다. 믿음의 경지는 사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성도의 사명, 부모의 사명, 자녀의 사명을 따라, 살, 따라 살아서 참된 신앙의 경지에 이르고 행복을 붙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거리두기 사 단계 때문에 이 주 동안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예배드릴지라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해주시고 임재해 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시고, 매일 아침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삶의 이정표를 삼고 말씀을 등불 따라 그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바나바처럼 그리고 베드로처럼 신앙의 경지에 오를 수 있도록 은혜를 충만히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